뺄셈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빼기를 간단하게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빼기가 무엇인지 그 뜻을 알아보고 간단하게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빼기의 상황을 살펴봅시다. 바구니에 사탕이 4개 있었는데 사탕을 하나 먹었다면 바구니 안에 사탕은 몇 개가 될까요? 맞습니다. 3개가 되겠죠? 이렇게 바구니에 사탕이 4개가 있었는데 1개를 먹었고 그랬더니 바구니 안에 사탕이 3개가 된 상황을 빼기를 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긴 문장을 우리는 숫자와 기호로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런 빼기의 상황을 4 빼기 1은 3과 같다고 숫자와 기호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뺄셈식은 4 빼기 1은 3과 같습니다. 또는 4와 1의 차는 3입니다. 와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황도 함께 살펴볼까요? 왼쪽 연못에 오리가 3마리 있고 오른쪽 연못에 개구리가 1마리 있습니다. 오리는 개구리보다 얼마나 더 많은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리와 개구리를 줄을 세워서 함께 짝을 지어보면 더 이상 짝을 지을 수 없어서 남는 오리 2마리가 생기죠. 즉, 오리가 2마리가 더 많네요. 자, 오리의 수 3에서 오리와 짝지을 수 있는 개구리의 수 1을 빼니까 오리가 2마리 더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것을 3 빼기 1은 2라는 뺄셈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3 빼기 1은 2와 같습니다. 3과 1의 차는 2입니다. 와 같이 읽을 수 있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어울리는 뺄셈식을 쓰고 읽어보세요. 자, 아이스크림이 이쪽에 보니까 7개가 있었는데 여기 이 화살표를 보니 3개를 뺀 것 같죠? 자, 그랬더니 이렇게 4개가 남았다는 것을 그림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뺄셈으로 나타내면 7개에서 3개를 뺐더니 4개가 되었다. 이므로 7 빼기 3은 4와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읽으면 7 빼기 3은 4와 같습니다. 또는 7과 3의 차는 4입니다. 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어울리는 뺄셈식을 쓰고 읽어보세요. 자, 장난감이 공룡은 5마리가 공은 4개가 있네요. 그리고 공룡 장난감이 하나 더 많다는 것을 그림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룡은 5마리, 공은 4개가 있는데 공룡 장난감이 1개가 더 많다라는 것을 뺄셈식으로 표현하면 공룡 5마리에서 공룡과 짝지을 수 있는 이 공의 개수 4개만큼을 빼면 공룡 장난감이 하나 더 많다는 것을 5 빼기 4는 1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읽으면 5 빼기 4는 1과 같습니다. 또는 5와 4의 차는 1입니다. 와 같이 읽을 수 있습니다. 자, 3번 문제입니다. 연필이 지우개보다 몇 개 더 많은지 그림을 그려보고 뺄셈을 해보세요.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연필과 지우개의 개수를 잘 세어보아야겠어요. 자, 먼저 연필부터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연필은 6개가 있고 지우개는 하나, 둘, 셋. 지우개는 3개가 있네요. 그럼 여기 연필의 개수만큼은 6개의 동그라미로 표현이 되어 있으니 지우개의 개수 3개를 동그라미로 표현해서 뺄셈을 해보아야겠습니다. 자, 지우개는 3개이므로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하나는 이미 있고 2개를 더 그려야겠죠?
자, 이렇게 그리고 나니 연필의 개수가 지우개보다 자, 이렇게 짝을 지어보니까 연필이 3개가 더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것을 뺄셈으로 나타내면 연필의 개수 3개에서 연필과 짝을 지을 수 있는 지우개 3개만큼을 빼면 연필이 3개 더 많다. 이므로 자, 6 빼기 3은 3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 또한 6 빼기 3은 3과 같습니다. 또는 6과 3의 차는 3입니다. 와 같이 읽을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뺄셈을 할 수 있어요. 그 두 번째 시간에서 다양한 뺄셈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